여기서 봐야지 옵사, 옵사가 잘 보여.
어, 잘 보이긴 한다.
빠르게 줘야 돼. 사이드, 사이드 빠르게.
이 층이 확실히 좋긴 좋다 근데.
어, 넓고 잔디도 괜찮아.
어, 좀, 어, 좀 쾌적하네 확실히.
근데 우리 우리 애들이 이 층만 오면은 이상하단 말이야.
어, 맞아. 진짜 근데 그렇더라고. 이 층이 넓은가? 너 그렇게 넓은 것 같지도 않은데.
여기 숫사볼이랑 비슷비슷한데.
어. 괜찮아? 그러다 죽어.
일 대일 일 대일.
어?
어, 뭐야? 누구야?
정민호.
정민호.
어떻게 넣었어?
이야!
감차. 감차.
자, 감자 내 건데. 야, 근데 여기가 원곡보다 넓지?
아니, 원곡이 더 넓은 거 아니야?
이게 존나 넓어.
그런가?
아, 윙에서 잡으면은 존나 한참 남았다니까. 골대까지.
이 길이가 긴 것 같지 않아?
이게, 이게 존나 길어.
그지 그지 그지.
아닌 것 같기도 하고.
그래.
원곡이 좀 세로로 긴가? 원곡보단 좀 작은 느낌인가? 세로.
이거는 원곡이 더 긴 것 같고 이, 이게 존나 길어.
어.
그러니까 우리가 이층에서 존나 못하나?
어, 근데 실제로 안 좋아.
근데 그럼 공간이 넓어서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우리 워- 우리 원곡에서는 잘하잖아. 왜냐면 우리 사이드로 <laughs> 존나 잘하는데 앞으로 못 가잖아.
야, 삼 쿼터지?
응.
어, 조심.
오,
이어.
오, 야, 오늘 공 왜 이렇게 많이 나가냐?
먹혔다. 야, 씨, 저거 어떻게 저거.
공 한 네, 네 다섯 개 나가지 않냐?
어. 근데 나, 나머지 다 주워왔나? 나온 거?
저쪽으로 나간 건 아마 주워왔을걸?
저기로 나간 거 어떻게 하냐?
저거 버려야 돼?
저기 논밭이지 그냥.
숲인 걸로 알고 있는데.
아 그래?
아, 씨, 스틱 하나에 얼마 걸리냐?
우리나라 건 없, 아 우리나라란다. 우리 건 없지?
네? 생겨가 넘어. Good. 짭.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
아, 길다.
오. 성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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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규. 발리로 성규.
보이나? 안 보이나?
응.
정민우야? 근데 우리가 압박을 안 해서 그런가 아라마다 너무 쉽게 쉽게 돌리는데?
그치.
어.
오늘 우리가 딸리지.
어.
왜 그럴까?
아니 원래 같았으면 압박 계속 하는데.
아니, 근데 왜 그런지 알아?
어?
왜 그런지 알아?
왜?
미드가 존나 느려서.
아, 밑에 존나 느려.
미드 존나 느려. 기동성가.
아니 지각이랑 철순이밖에 없긴 하네.
기동성가 몰랐어. 기동성이 존나 떨어져. 아,
아, 좋았는데.
철로 주면 안 돼.
오케이. 민우 받으러 가줘야지.
아, 근데 너무 저거야. 뒷진이야. 저 사람.
오,
이게 되나? 접어!
이야.
이게 들어간다고? 그래. 오늘 정민우만 골 넣지 않았어?
어.
씨발.
아, 근데 골대 근처에 쟤밖에 없어.
야, 형 끝나고 밥 먹냐?
뭐라고?
뭐야, 아니 저번 주에 애들끼리 다 먹기로 했다던데?
맞아, 형우가 그랬잖아.
언제?
저번 주 안 나왔니?
저번 주에 안 했잖아.
아, 저저번 주.
다 저번 주? 뭐 그냥 국밥?
원고에서
응?
원래 그거였어. 정민우가 이번 주가 마지막이라서
맞아 맞아 그랬는데.
먹어 먹어.
막막
아, 별로 안 배고픈데.
자리만 해, 자리만. 형우가 그딴 식으로 쳐다보지 마.
곱게 쳐다볼 수가 없다.
왜? 근데 뭐 했는데?
근데 요즘 여자친구 잘 만나냐?
잘 만나지.
너 잘 만나냐?
응. 오늘 자기 여자친구
야, 너네 너네 더블데이트 아니야? 더블데이트?
더블 터치 왜 해?
이영이랑 걔랑 친구 아니야?
안 친해, 안 친해.
옛날에 모종의 사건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는데.
야, 니 뭐 선도부 만났냐?
그거 만났는데 그거 모르겠어.
만났어?
아니 아니 칠월 며칠로 정해졌어.
칠월? 왜 이렇게 많이?
칠월 이십 며칠? 애들 시간 맞추기가 쉽지 않지. 다 직장이냐.
누구 누구 애들 만나기로 했는데?
구나연,
아, 그날 오랜만이다.
신민서, 김, 어, 김서윤, 그 누구였지?
신민서? 김서윤? 야, 멤버 시- 신선한데?
강민주.
강민주는 별로 안 신선한데? 어, 김현주는 안 오네?
현주는 죽어도 안 가지.
왜?
어?
왜? 걔 선도부잖아.
별로 좋은 그게 없지.
남자는 누구?
남자는 황도훈, 나, 최주원,
남자는 존나 안 신선하네.
그 이시우,
시스템 뭐하냐?
이승준,
이승준 오랜만이다.
용원이도 고민해본다 했고.
영화에 물어봤어?
응.
아, 진짜?
용원이가 요새 좀 만나. 최, 최근에 최근에 연락 계속 안 되다가 얼마 전에 연락 와가지고 한번 만났어.
에? 걔 안 죽었냐? 뭐 한대?
어? 걔 지금 몸 안 좋아.
뭐 하고 있대? 왜?
어디 안 좋아.
뭐 그니까 그 뭐 저기 다, 다친 거?
모르겠어. 그냥 아니 아니야 좀 안 좋아.
아니면은 내상?
아니야, 내상 내상이 아니라 그냥 아, 몰라, 좀 안 좋더라고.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.
아 진짜?
잘 잘 못 못 나온다 하더라고, 아파가지고.
그 정도야?
어. 집에서 지금 거의 쉬고 있어. 누워 있어 거의.
음, 뭐 영양실조 이런 거 아니지?
아 그런 건 아니야. 그런 건 아닌데 좀 야였어 좀.
봤어? 직접?
어 만났지, 만났다니까.
야, 영양실조는 밥 먹으면 낫잖아.
그니까 그건 밥 먹으면 낫잖아.
아 근데 걔, 걔 원래 야, 야였, 야이였어.
아 근데 좀 안 좋아 보여 사람이.
음.
성격은 그대로라.
약간 마른 게 아니라 홀쭉하다?
어 그냥 좀 어, 헬스케 좀. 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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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못 넣었다.
요이
어이.
와.
이게 전술이지.
아싸, 사 쿼터 톱이다.
와.
잘한다.
어. 야, 승현이가 요즘 톱 많이 넣어주더라고.
<coughs> 상규 뭐라고? 누구?
오케이. 야, 형우.
야, 몇 분 끝내냐?
삼십 분에 끝내야 돼.
시간 없는데?
뒤에 있어 뒤에.
형이 너야? 왜?
아까 그거 말했던 거? 많이 아파?
어디, 어디?
왼쪽 내전근?
이게 다들 나이 먹고 비 오면 아파.
아, 그런가?
진짜 그럴 수도 있어. 무릎이 쑤신단 말이야 비 오면.
너 뭐 한다고? 야, 비 이렇게 많이 와?
좀 많이 온다. 어머.
오랜만에 만나서 정말 다행이다. 플레이, 플레이!
오이.
버스야 저거? 버스 소리가 왜 저래? 저 오십오 번 버스 아닌가?
아, 용원이가 용원이가 나 안 물어봤어? 형이 뭐냐고?
응, 안 물어봐.
십새끼.
얘기했으면 근데 물어봤을 아 아니다. 얘기했다. 요새 그냥 나랑 축구한다 했었어. 요새 가, 자주 만난다고 했었어. 신났다 신났다. 수, 수비 안 내려간다. 수비 안 내려간다. 풋살장이구나.
응, 처음 알았어. 맨날 여기서 쳤는데.
나이스 킥.
Good.
에이.
오 까비.
어? 됐네?
오이 아프겠다.
잘죠?
촉.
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 사이드 빨리. 아, 티아고.
아, 너무 나
비 맞으면 시원하겠는데?
정면 백.
정성현. 정성현.
사이드! Good. 반대! 되겠냐? 반대 반대 반대! 아, 아쉽다. Good. 아, 비 올 때 롱킥 때리면 진짜 멋있는데.
슈르릉 나가서? 돼? 근데?
안 되겠냐?
아, 질문이야. 잘 몰라가지고.
천천히 천천히. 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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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정성현 내려!
와, 비.
뭐 하는 거지?
아, 시원하겠는데? 이런 할맛 나지. 나는 비 오는 날 강한 거 알지?
아, 알지, 알지. 그때 개 힘들다고 찡찡댔잖아. 또 왜 그런 눈으로 봐? 그때 너 원곡에서 비 많이 올 때 어, 왜 이렇게 힘들지? 왜 이렇게 힘들지? 이랬잖아.
그치.
맞아. 나도 그랬지.
무슨 크로스인가요? 옛날 생각 난다, 쟤네 보니까.
아, 그래?
나, 나 내전근.
Good! 야. 어, 이게 되네. 오른쪽! 오른쪽! 해, 해, 해! 해.
좋았어.
나이스 크로스.
정성현 들어가!
까비.
아, 좀 확대해도 될 것 같은데?
아, 너무 안 보이나? 오케이.
아니, 카메라 잘 잡아봐.
야, 근데 이게 너무 넓어가지고 다른 데는 괜찮거든? 다른 데서 어, 여기 넓어.
그치? 여기 넓어, 여기가. 어. 아, 여기 넓은 것 같아.
아, 맞네. 너무 컸었네. 너무 넓게 잡았었네. 어, 추운데 좀?
그니까.
떼굴떼굴.
야, 성현이 다음 못 뛰냐?
나, 나 못 뛸 것 같아. 누가 대신 뛰어줘야 돼.
응.
어, 지금.
요, 묵직한데.
이야.
야, 근데 지금 보니까 조끼 좀 짜치긴 한다.
응.
조끼 입은 거 보니까.
옛날에 저러고 있던 예, 저러고 했던 거 아니야.
그니까 옛날에 다 저러고 있- 앞으로 뚝!
어.
바로, 바로, 바로!
Good! 나왔다. 잠, 잠, 잔발 나왔다, 잔발.
철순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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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! 슛! 슛!
아이. 들어가, 들어가!
그림 이쁘고.
야, 됐다.
좋았다.
<laughs> 핸들 아니야, 핸들? 몸으로 집어넣은 것 같은데?
시원하긴 하네.
넘어, 넘어진 거 아니야?
나이스.
야, 오늘 크로스 좋다. 어. 어? 그만하고.
민우 나이스. 뿌이 뿌이. <laughs>
야, 잔디가 더 길다, 네 머리보다.
몇 시야?
이십이 분.
음.
아, 안 돼.
이씨.
확실히 아르마다가 후반에 약해.
음. 체력적으로 사실 형님들이랑.
맨날 삼, 사 쿼터 때 우리가 이런 양상이야.
음.
첫 쿼터 때 비교. 어, 중원 답이잖아.
철순이가 헤딩이 안 돼. 오, 나이스.
하나? 가나, 가나? 와, 진짜 개똥쇼, 씨.
이야.
야, 성현아, 골대 안으로 집어넣어야 돼. 골대 안으로.
성현아 V.
그래, 야, 슈팅할 때 슈팅 해봐야 돼. 슈팅 해보면 알아. 발에 힘이 안 들어간다, 이거.
미안, 나 안 해봐서 모르겠어.
잠깐만, 야, 비 너무 많이 온대?
음, 많이 온다. 좀 굵어졌는데 많이?
그런 날 만나서 정말 다행이다. 오, 오, 나이스. 아, 미끄럽겠다.
할 수 있잖아.
오, 아이고, 까비.
마시고.
나이스 킵. 인표랑 성원이는 여자랑 술 마시러 간 거야 근데?
오. 아니, 인표는 인표는 여자친구.
인표 여자친구 성원이는?
형이 내일 마카오 간다고.
마카오? 왜? 놀러?
어, 어 부모님이랑.
근데 이거 나가고 가면 안 되겠지?
엄마가 나가지 말랬다는데.
아 그래? 또 다치면 안 되니까.
성원이 이충 별로 안, 안 좋아해.
아 맞아, 이충 싫어해. 그때 술 마시고 둘이 집 갈 때 이충 싫어한다더라고.
둘이 집 갔어?
어 둘이 같이 집 갔지. 그래, 그래서 이충 한다니까 자기 안 나온다.
또 그거 있겠네. 영민이 특유의 안 어색하려고 그 발악한 거.
아니야 아니야, 그때 그때는 깔끔하게 인정했어.
이 친구 왜 싫어한대?
하하, 우리 그때 임표랑 그 승용이가 둘이 걸어갔거든. 쟤네보다 우리가 덜 어색하겠지 이러면서 어, <laughs> 쟤네보다 우리가 덜 어색하다 이러면서
<laughs> 인표 승용이? 숨 막히네.
너랑 아 누구더라?
나랑 성원이랑 가고 이- 승 승용이랑 임표랑 갔거든.
성원이? 아 그래? 이 친구 왜 싫대? 멀어가지고?
응?
멀어가지고?
아니 그때 버스 타고 갔거든. 근데 먼저 내렸어. 임표랑 승용이랑.
아니 그러니까 이 충이 멀어가지고 싫대?
아 성원이가 아니 그냥 잘 안 된대.
야! 야!
아 그래?
아, 그냥 과감하게 좀 하지.
이걸 안 줘.
이 롱킥은 자신감이라고 하시죠? 하죠? 자신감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.
이야 이야. 앞에 주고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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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에이.
<laughs> 철수랑 똑같은 말 안 해?
<laughs>
슈팅! 마지막 공격. 되겠냐?
그 말하니까 잘 되더라 나는.
좀 이따.
끝내자.